자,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기도가 왜 중요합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신앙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위로부터 부어지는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임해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을 엎드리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어떤 기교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재주와 경험, 우리의 머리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슨 수를 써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방법도 묘수도 오래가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왜 기도를 합니까? 우리에게 있는 이 한계를 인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위로부터 임하시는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능력이 임하고 우리에게 채워지면 그때부터 도약하게 되죠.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제자리에 머물던 신앙생활에서 뛰어 날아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말씀하셨는데, 사실 목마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목마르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목이 마릅니다. 그런데 세상의 모든 종교는 자기 안에서 무엇인가 길어내려고 애를 씁니다. 자기의 힘으로, 자기 노력으로, 인간의 힘으로 초월에 이르고 초월을 경험하려고 하죠. 인간의 힘으로 노력하다 보면 인간의 중심이 되고 자기가 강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릅니다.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허무합니다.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인간에 불과한 거예요. 인간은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우리 기독교는 해결하는 방법이 단 하나입니다. 그리스도께로 가면 해결되는 것입니다. 간단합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그리스도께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덧붙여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성령이 부어지는 사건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흘러나오리라. 이것은 구약시대에는 도무지 경험해보지 못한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흘러나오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흘러나온다는 것은 더 이상 제한적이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한시적이거나 제한적이지 않고 더 이상 긁을 이유 없이 흘러넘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특정인과만 약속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말씀하셨습니다. 특정인에게만 특수하게 주어진 성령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흘러 넘치니까 누구에게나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또 흘러 넘친다라는 것은 아무런 제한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도 제한 없고 환경에도 제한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막을 수 없이 터진 것을 의미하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흘러넘친다는 것은 충만한 상태를 가리킵니다. 덮으신 거죠. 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름 부으심, 어노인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기름이 한두 방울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부어지는 것입니다. 기름이 부어지는데 그것을 못 느낄까요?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모르겠습니까? 모른다면 기름이 부어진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흘러넘침, 막 쏟아 부어주심을 반드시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이 기름 부으심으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복음서에서는 제자들이 중심이었습니다. 제자들이란 말, 제자라는 말, 배운다, 공부한다, 학습한다, 훈련받는다, 따라다닌다 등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제자는 그런 수준에 머물러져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물론 이런 제자의 모습도 중요하죠. 그러나 제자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사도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사도가 중심이 됩니다. 주님이 더 이상 계시지 않은 상황에서 성령이 임하셔서 시대를 이끌어가는 힘이 하늘로부터 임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을 받은 후에 사도들에게 현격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성령이 임하기 전과 후가 정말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 또 성령이 부어진다 했을 때 이것은 혁명과도 같은 사건입니다. 애매모호한 것이 아니라 분명히 구별되는 사건이죠. 그래서 나도 알고 주변 사람도 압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나 자신도 놀라고 주변 사람들도 놀라는 일이 일어납니다. 확연히 달라지는 거죠. 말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이 느끼고 나도 그것을 느낍니다. 여러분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입었으면 신앙이 완전히 달라져야 정상입니다. 지금까지 교회에 겨우 나오셨다면 그것은 아직 복음서에 머물러져 있는 제자 수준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리스도인인 것이고 더 나아가서 사도가 되어야 합니다. 사도는 배우는 단계가 아닙니다. 사도는 보냄을 받습니다. 사도는 겨우 따라다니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도는 시대를 이끄는 사람입니다. 파송받는 거죠.
어디로 보냄을 받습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어디든지 보냄을 받습니다. 거기서 살아남아야 합니다. 죽더라도 거기서 죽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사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으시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부으심이 없으면 아직 제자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배우는 것에만 열심을 내는 사람이 많습니다. 물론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으시면 배우는 것에 핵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보세요. 복음서에서 베드로는 배우기만 하여서 지식이 머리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근데 그 배운 것이 전혀 작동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다 하셨는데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가는 졸장부가 되었습니다. 아는 것은 엄청 많은데 공부를 많이 해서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똑똑한 소리는 혼자서 다 하는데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베드로에게 사도행전에서는 성령이 부어지게 됩니다. 성령이 부어지니까 베드로의 입이 열려졌습니다. 그래서 담대히 지탄 없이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메가톤급으로 소화되는데 제사장과 그 제도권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가 놀랐습니다. 하루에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가 사도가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배운 것, 아는 것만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은 이론이 아니고 실력으로 증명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백마디의 말로는 통하지 않습니다. 삶으로, 실력으로 증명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말한다고 해서 믿지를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위로부터 이 능력이 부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는 지금 능력이 없습니다. 아무리 산을 돌아다니면서 돌을 닦는다 해도 그것이 능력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위로부터 성령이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능력을 부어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흘러 넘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 여호와의 영이 임한다 했는데 이것은 기름 붓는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구약에 보면 짐승의 뿔에 기름을 담아서 머리에 붓습니다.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 기름은 온몸으로 흘러가게 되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기름이 흘러내리면 기름과 몸이 분리되어 있지 않고 하나가 됩니다. 기름이 온몸에 흘러내렸기 때문에 온몸이 기름으로 덮치게 되는 거예요. 이 상태를 가리켜 충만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신앙생활을 겨우 유지하는 수준은 굉장히 소극적인 행위예요. 사실 신앙생활을 유지하려고 한다 해서 신앙생활이 유지됩니까? 불가능합니다. 자신이 노력해서 자신의 신앙을 유지한다고 해서 유지할 수 있는가? 그렇지가 못합니다. 위에서부터 부어지는 은혜가 없으면 우리 힘으로는 신앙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위로부터 덮여주시는 그 기름 부으심이 은혜가 없고 그것을 사모하지 않은 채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신앙생활을 결코 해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저 겨우겨우 밑바닥을 긁어내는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위로부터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믿음을 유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오늘 여러분에게 성령이 충만히 임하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덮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흘러 넘쳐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주체는 우리가 아닙니다. 성령님이십니다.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 성령이 신앙의 주체가 되셔야 합니다. 성령이 주장하셔야 됩니다. 성령이 이끄셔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 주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실패합니다. 성령이 오늘 여러분을 주관하시고 장악하시고 지배하시고 덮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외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계속해서 골골거리게 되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그냥 흉내낼 뿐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면 우리의 삶이 쓸모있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가치가 있게 됩니다. 나뿐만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쓸모있게 됩니다. 참으로 놀랍게 되죠. 영적 세계뿐만 아니라 은사와 달란트, 재능 등 모든 것이 쓸모있게 되는 것입니다. 노래를 부르는 사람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면 목소리부터 달라집니다. 그 사람이 부르는 노래가 사람들의 영혼을 파고듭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과 다릅니다. 우리의 재능이 극대화됩니다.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르치는 사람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으면 가르침에 권세가 생깁니다. 가르치는 내용만 중요해서는 안 됩니다. 가르침에 권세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일학교 모든 선생님들, 모든 교사들 권세 있는 가르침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식이 많아도 이전에는 그 지식이 쓸데없었습니다. 똑똑한 척하고 잘난 체하고 남을 비판하기 하고 부정적으로 접근할 뿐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면 지식이 지혜가 되는 것이고 통찰력이 되는 것이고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사업을 하더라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기막힌 영감을 주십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이 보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으면 어려움이 와도 난간을 뚫고 나아가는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지혜롭게 관리하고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하늘로부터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순절 이후에 베드로의 변화를 보면 확인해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구약 성경을 꿰뚫으며 설교를 했습니다. 지력이 넘쳤어요. 영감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베드로를 학문 없는 사람으로 알았다가 그의 설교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성령이 지성을 비롯해서 모든 것을 사로잡고 그 입술을 주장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제도권의 사람들을 흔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이런 힘이 어디서부터 나왔습니까? 성령이 그를 덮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가르침에서 능력이 나왔습니다. 그의 가르침에서 능력이 나오니까 3,000명이 회개를 하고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오순절 이후에 사도들의 영적 권위가 높아졌습니다. 집사들도 보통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교회 집사들에게서 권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그냥 평범한 집사가 아닙니다. 초대교회 사도나 집사들에게서는 영적 힘이 느껴졌습니다. 초대교회 7 집사들은 영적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복음서에서는 12 제자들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죠. 사람들의 제자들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이름만 제자였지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능력이 뒷받쳐 주지를 않으니까 제자라는 그런 직분은 오히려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게 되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기름 부으심이 임하면 우리의 삶의 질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기름 부으심이 임하면 시간의 질이 달라집니다. 별의 별 일이 다 일어납니다. 질이 달라졌기 때문에 단순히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아주 꽉 찬 시간이 되어서 시간마다 하나님의 사건들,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영적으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속에 하루를 보내시는 분은 하루 종일 만나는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영적 감화를 주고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하나님께 사로잡혀 있으면 집중력이 매우 강력하게 일어납니다. 집중력이 일어나면 파워가 생깁니다. 성령이 기름 부으시니 왜 사는지를 알게 됩니다. 왜 사는지를 알게 되니까 집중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시간 속에서, 삶 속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저 평범하게 살면 시간이 산만해집니다. 하루 종일 뭘 했는지도 모릅니다. 하루가 그냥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이 허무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별의 별것 아닌 것으로 인해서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요즘 세월이 얼마나 악합니까? 시간이 얼마나 오염되어 있습니까? 인생은 시간의 싸움입니다. 그러므로 시간을 거룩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시간을 거룩하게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면 시간의 역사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 살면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잡념이 사라지고 정신이 맑아집니다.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게 됩니다. 무엇을 하든지 승산이 있고 생산력이 있고 효율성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면 학업의 진도가 달라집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입으면 기질들도 다 장점으로 나타납니다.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질이라는 것이 참 잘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역사하시면 기질이 그대로 있지 않고 기질에서 긍정적인 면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울질인 사람들은 대체로 소극적입니다. 완벽주의적인 면이 있습니다. 매사에 철저하기 때문에 힘들게 살아갑니다. 매사에 까다롭고 꼼꼼하면서 때로는 답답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면 우울질의 사람이 적게 쓰임을 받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좋은 면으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혈질의 사람은 열을 잘 받습니다. 쉽게 흥분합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합니다. 쉽게 낙심합니다. 그러나 다혈질의 사람에게 성령이 역사하시면 남들에게 없는 용기를 갖습니다. 다혈질의 사람은 열을 잘 받는 만큼 감동도 잘 받습니다. 베드로가 다혈질입니다. 다혈질은 말을 잘합니다. 베드로에게 성령이 임하시니 베드로의 입이 풀렸습니다. 역사가 일어난 거죠. 점액질의 사람은 매사가 느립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져도 잘 움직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는 삶에 긴장감이 없습니다. 그런데 점액질의 사람에게 성령이 역사하면 안정감 있는 사역자가 됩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변덕이 심한 사람에게 정감 넘치는 사람으로, 우울한 감정이 축제의 감정으로, 부정적인 감정이 긍정적인 감정으로, 고집이 센 사람이 성실한 사람으로, 자신의 일에 책임을 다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모든 기질이 극대화되고 아주 멋있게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임하면 잠재되어 있던 것들이 모두가 다 활성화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렇게 되면 가치가 극대화되고 하나님 나를 위해서 가장 아름답게 드러나는 삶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자에게 있어서 기름 부으심의 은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조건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절대 필요 조건인 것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흘러넘치는 은혜, 압도하는 은혜가 있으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극대화되고 활성화되고 효율화되고 놀랍게 쓰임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부어지는 은혜, 임하시는 은혜, 덮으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1절을 다시 보세요. 주 여호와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으면 우리 영혼의 자유가 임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한 축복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우리에게 권세를 허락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여기 권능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권세를 가리킵니다. 이 권세를 가지면 우리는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근데 권세가 없으면 더 큰 권세에 우리가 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의 권세가 대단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하늘의 권세를 얻으면 하늘의 권세는 돈의 권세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고 돈 위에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의 권세가 없으면 늘 돈 밑에서 돈의 권세를 쫓아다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삶이 피곤해집니다. 세상 사람들이 왜 힘을 가지려고 합니까? 자유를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돈을 많이 벌려고 합니까? 자유로워지기 위해서입니다. 돈이 있으면 자유롭게 살 수 있기 때문에. 돈의 힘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돈이 있으면 마음먹은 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사람들을 움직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돈을 따라 움직입니다. 돈의 권세를 맛보면 거기서 빼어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돈의 힘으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빼앗기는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돈을 통해서 얻는 자유는 있지만 그로 인해서 수많은 자유들 다 빼앗깁니다. 돈의 욕심에 사로잡혀 살면 자유가 없어집니다. 참 자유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돈 때문에 쩔쩔매게 되는 것입니다. 욕심을 제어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돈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면 자유가 찾아옵니다. 참 자유가 오는 것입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를 맡길 때 우리에게 참 자유가 오는 것입니다. 물이 발목에 차오르는 정도가 아니라 헤엄칠 만큼 차오르고 점점 더 나아가서 나를 흠뻑 젖게 만드는 성령이 임하게 되면, 성령이 충만히 내 속에 흘러넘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 세상 속에 그저 보잘것없는 자그마한 권세에 휩쓸려 살아가지를 않습니다. 모든 것을 지배하고 정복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이끄심에 우리를 맡기면 또 어떤 자유가 옵니까? 죄로부터의 자유가 오는 것입니다. 욕망으로부터의 자유가 오는 것입니다. 사탄의 유혹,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에서 유혹이 얼마나 많습니까? 모든 유혹을 1대1로 감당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사탄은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를 흔들려고 하죠. 우리를 결박하여 노예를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는 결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발악을 하지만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자유를 얻으려면 사탄보다 강하신 분, 성령의 임하심과 덮으심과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밖에는 길이 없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 안에 있는 감정으로부터의 자유가 임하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이 부분에서 자유를 얻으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정의 포로가 되어서 살아갑니다. 사탄은 우리의 감정의 영역을 사로잡으려고 애를 쓰고 공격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감정을 사탄에게 내어주어서는 안 됩니다. 사탄은 우리의 감정을 건드립니다. 우리의 감정을 사용하죠. 우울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방치해 놓고 있으면 사탄이 어김없이 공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우울한 감정 속에서 들어와서 우리의 감정을 초토화시키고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사탄이 우리의 감정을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환경과 주변 상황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의 감정은 엉망진창이 되는 것입니다. 우울증도 초기에 잘 대응을 해야 합니다. 정신과적 요소, 유전적 요소 등이 많지만 우리는 영적인 영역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건강한 상태에 있으면 감정도 하나님의 통치 안에 놓여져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연약해지면 감정의 영역도 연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트라우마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전의 아픈 경험들이 삶을 시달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늘 두렵고 불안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심리적으로 매우 약합니다. 과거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감정 상태가 아주 연약합니다. 열등감도 얼마나 무섭습니까? 열등감에 빠지면 얼마나 비참해집니까? 어두운 감정에 사로잡혀서 끙끙거립니다. 그렇게 되면 인생이 밑바닥치게 되는 것입니다. 열등감은 매우 강한 감정이라서 쉽게 이겨내지를 못합니다. 열등감에 오랫동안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은 쉽게 빠져나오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의 평생토록 그냥 인생이 밑바닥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자존감이 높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서의 제자들은 우물쭈물거리고 숨고 도망다녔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이후의 사도들을 보세요. 얼마나 당당합니까? 기죽지 않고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고 부러워하지도 않고 사람들의 눈치도 보지를 않습니다. 위로부터 임하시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서 강한 역사가 일어나니까 누구도 부럽지를 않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뭐 따지고 비교할 만한 기준이 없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시는 은혜가 강하게 임하면 자신의 약점까지도 당당히 드러낼 줄을 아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용기가 생겨난 거죠. 구약의 사울 왕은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열등감에 사로잡혔습니다. 키도 크고 잘생기고 모든 것을 가진 왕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열등감에 사로잡혔습니다.
여인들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노래 부르는 것을 듣고는 사울 왕은 열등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래서 결국 비정상적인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하면 어두운 감정이 끼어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에 빛이 임하는 것입니다. 빛이 충만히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두운 감정이 끼어들 수가 없습니다. 아주 밝아집니다. 희락의 강수가 흘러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즐거움이 넘칩니다. 기쁨이 넘칩니다. 이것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희락의 영이 우리에 덮으셔야 우리로 하여금 춤추게 되는 것입니다. 삶에 대한 태도가 무한긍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겁날 것이 없는 것입니다. 다시 살리시는 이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면서 아무런 걱정거리가 없는 것입니다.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눈빛이 달라집니다. 의욕이 생겨납니다. 세상 살맛이 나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스데반 집사를 보세요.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아주 멋있게 죽습니다. 죽음의 힘도 누를 수 없는 생명의 힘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때문에 죽음의 공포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얻으면서 살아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은혜를 받아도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나게 되겠죠? 여러분, 마지막 순간 죽음 앞에서 우리는 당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의 천국이 열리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죽음의 영이 우리를 누를 수 없습니다. 죽음의 영에 사로잡혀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부으시는 은혜, 흘러넘치는 은혜가 마지막 순간까지 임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유보다 좋은 것은 없습니다. 자유를 얻는다는 것은 더 이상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오늘 여러분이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이 삶 속에서 참 자유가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왜 세상을 피곤하게 살아갑니까? 걸리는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여기도 걸리고 저기도 걸리고 별의별 것 아닌 것에서 우리가 넘어지니까 참 피곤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충만하면 걸리는 것이 없습니다. 흘러 넘치면 아무 것에도 우리가 걸리는 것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감정에 걸리고 다른 사람의 말에 걸리고 환경에 걸리고 자빠지고 넘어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런 삶을 청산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삶이 무엇입니까? 종의 삶을 청산하는 것입니다. 포로된 삶을 청산하는 것입니다. 갇힌 자의 삶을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습관의 사슬들이 끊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그것으로 충만합니다. 흘러 넘치기만 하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시면 성령의 권능보다 강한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사슬에서 끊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자유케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더욱 깊어지게 되시길 바랍니다. 영적으로 풍성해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깊은 곳에서 헤엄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자유가 임합니다. 이제 끌려다니지 마십시오. 주의 영의 이끌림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피곤한 삶을 청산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해 우리 기도 제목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 충만입니다. 여러분, 금년 안에 모든 예배를 통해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린아이처럼 간절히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전혀 다른 인생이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는 자에게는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이제는 힘들게 살지를 마십시오. 끙끙대지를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는 힘으로 되지 않고 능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신으로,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사모하고 기름 부으심을 경험해야 합니다. 기름 부으심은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입니다. 더 이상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덮어주시는 은혜, 부어주시는 은혜, 임하시는 은혜, 이끄시는 은혜, 지배하시는 은혜, 성령에 압도되는 은혜, 날마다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